자, 일단은 시그너스 나이츠 요거 하나 배워놓고. 어? 나 이러고 아까 전에 one kill 안 난다 한 거야? 이런. 자, 일단 여기에다가 페퍼프 넣어주고, 샤프아이즈 이것도 넣어주고, 패턴! 드디어 사냥기 같은 사냥기를 배웠습니다. 일단 패턴 요렇게 요렇게 하고, 천공의 노래! 이거 보스할 때 쓰는 거. 얘는 제자리에 멈춰 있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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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더라고. 스톰브링어 요것도 펫 버프 넣어주고. 됐다. 이제 여기까지밖에 못 올린다. 자, 그럼 작품 한번 잡고 오겠습니다. 잘 잡네. 엄마 깜짝이야. 와, 아무것도 안 떴어. <laughs> 잠시만. 큐브 한다고 소리 크게 나가지고. 아씨. 3kill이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거겠지? 그치, 우리가 너무 일찍 온 거지. 아, 그래도 아까 1, 2, 3차 스킬보다는 확실히 덜 답답해가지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 140이네? 커닝타워 가면 되겠네? 오, one kill 난다, one kill 난다. 여기서 좀 치다가 파프니를 옷 받으면은 그때 이제 옆에 스타포스 존으로 넘어갈게요. 근데 확실히 200은 무조건 테라버닝 해야 된다. 어우, 그때 진짜 나워 키울 때 <laughs> 내가 실수한 거지만 참, 식량 창고도 있었지만 참, 그 170 그쪽 라인이 진짜 개극혐이었어. 그니까. 그때 그냥 그 덱스 딱 떴을 때 그 캐릭터 버리고 <laughs> 그 캐릭 그냥 윈브로 나중에 키웁시다 하고 버려놓고 그냥 새로 했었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아, 맞아. 이번에 하필 또 그게 없어가지고. 그래도 테라버닝인데 조금 괜찮지 않을까? 150이다! 바쁜 일을. 와우. 모자, 추 24급, 상의 20급, 바지 24급. 뭐야? 원래 20급대로만 나오는 건가? <laughs> 뭐지? 어? 덱스 한 줄 나이스. 상의가 확실히 자법이 많아. 덱스 한 줄 나이스. 이러고 무기도 뽑아주고. 무기는 데미지 5퍼. 나쁘진 않아. 가자. 그러니까 이거 작품이 아쿠아팀이랑 응축만 줬어도 그냥 하는 건데.
어? 나 카오스 들어온 거 아니지? 괜찮다고요, 이 정도면? 그래? 괜찮은 거 맞아? <laughs> 그치. <gasps> 어? 아, 나 진짜 다굴. 아, 머리 아파. 나 안 해. 나 이거 안 잡아. 넌 나중에 내가 200 찍고 와가지고 너 모가지 딴다. 조심해라. 이게 맞아. <laughs> 방금 거 아니야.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거지. 아, 이거만 다 찍었으면 노멀 잡았을까? 어, 하이퍼도 있었는데 나? <laughs> 노멀 한번 다시 가볼까? 리트 가볼까? 간다. 덤벼라. 플라워. 요거 한번 써주고 가자. 어? 이거를 네 번이나 죽으면서 이거를 <laughs> 사소해, 사소해. 오. <laughs> <laughs> 당장 바보라니. 실수할 수 있는 거지. 잘 모를 수 있는 거지. 그럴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187, 167. 여기로 갑시다, 여러분. 얘네가 좀 아프긴 한데 나는 맨날 여기가. 아, 진짜 노잼 구간이 와버렸다. 진짜. 아, 지금 딸기 농장 가면 190은 날먹이. 잘하면 194 막 그 이상 가지 않나? 194, 196까지 가지 않나? 그러고 바로 멍청이 하면 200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립습니다.
어?
나 지금 심신미약 상태야. 그래도 평소보다는 많이 살아있어요. 이거 혼자서 육성했으면은 지금 이미 튀었을걸? <laughs> 우리 스울길로 떠나볼까요? 포탈 떴어요? 나 못 봤는데? <laughs> 나 못 봤는데. 레벨 범위를 벗어났다는데요, 선생님? 멍청이 하고 와야 된다고? 아, 멍청이는 나중에 개꿀맛 다시 뽀라먹어야 되는데. 자꾸 맛있는 거 얘기하지 말라고. 됐다, 가자. 194인데 그래도 부족한데? 랩번문을 벗어나 버렸는걸? 그래도 경험치 오른다. 나이스. 1억 남았어요, 선생님들.
<gasps> 저 렙업하고 오겠습니다. 나이스! 퇴근인데 왜 경부를. <laughs> 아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비숍님, 그리고 아까 마허님, 베메랑 메카닉 해주신 투수님, 그리고 우리 키네 해주신 투수님, 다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버섯마강! 와, 와, 드디어 드디어 전직했다. 자, 저는 스킵한다가 가능하기 때문에 스킵한다로. 근데 사실상 요약한다. 너네 심벌이 되어라. 오케이. 자, 여러 길들까지 완료했고요, 오늘. 이렇게 뭐가 튀어나가지로. 댐감기면서 이렇게 까시래기 나가는 거. 이거랑 게이. 위로 하고 해야 3개구나. 밑으로 하면 2개구나. 오케이. 이렇게 윗방향키 하고 하면 이렇게 2개 나가고. 와. 아이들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볼텍스 스피어. 가라. 이제 200 찍었고, 아마 이 뒤로 호황도 좀 해주고, 이제 1캐도 좀 하면서 220에서 한 230까지? 스데미 잡힐 때까지 일단 조금 사냥으로 leveling도 좀 해야 되고, 이제 카루타도 가고 카루타도 뽑아줘야 되고, 그거 이래저래 한번 해보자. 이제 어떻게 될진 잘 모르겠다. 여기서 1편으로 끝나진 않겠지? 이거 스데미 돌이 만들 수 있겠지? 그렇겠지? 웜도 <laughs>